내가 영화를 나 혼자 처음으로 한번 보러 갔었다. 뭐 핸드폰으로 티켓을 끊었더라. 티켓 달래. 그래서 예? 야 어려운 했어. 아 핸드폰에 있는 거 그 줘도 돼요. 근데 그 이렇게 그냥 봤어. 아 집에서는 잘도 나오더만 그 가서 또 더듬기는 것도 안 나와요. 그래갖고는 예, 거기 있네요, 거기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찍었어. 근데 그 직원이 해줬어 이제. 또 전화 와서 그가 할머니 그 내가 해준 대로 잘 봐서 가 그랬어. 그때 팝콘 사갖고 가래. 그래서 내가 아니야, 네가 아빠가 카드 줬어. 그랬어. 근데 나 이놈 팝콘을 그 전에 유라가 사줬으니까 그놈만 먹었지 내가 언제 식혜를 봤냐? 이게 친구들 같이 간 사람도 또 그거를 못 시키 모르는 거야. 팝콘 냄새는 입으로 솔솔 나는데. 그래서 이거 어쩌고 시키는 거야. 그 사람들 다 모르는데 아무도 없어. 근데는 아무도 없길래는 아무도 없어갖고는 이제 이 건너로 건너갔어.
아무도 없었어? 팝콘 파는데도?
이제 우리가 팝콘을 사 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는 기계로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요? 그래서 내가 가서 해드릴게요. 그러더라고. 뭘로 시키래. 이거 모르겠다고 해주세요. 그런 게는 내가 이제 그 말을 못 알아먹은 거야. 달콤한 뭐 먹을래요? 뭐만 먹을래요? 그 말을 하던가마는 아 나는 팝콘 들어가면 그냥 중요하지 뭐 달콤한 거 또 그거 무맛?
고소한 맛?
고소맛 그런 나는 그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야 저 말이 무슨 말이야? 뭔 달콤한 맛 뭐 고소한 말이라 하는데 무슨 말이야 그때는. <laughs> 거기서 그냥 뭐 달콤한 말을 해준 줄 알았는데 그런데 또 이제 조금 있으면 뭐 고소한 맛이 오는 거야. 아 영화 내용 말해주는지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이거 무슨 말이야? 그런 게 달콤한 거 단 것도라겠는가? 고소한 달콤한 맛이 단 건 말이요. 그런데 바보 아주 바보 바보 쭉 뛰어고 돌았어. 삼촌 미안하다고 그랬어. 우리 한 번도 안 했어. 아니요 괜찮습니다. 콜라는 안 샀어. 그 생각도 나지도 안 오고 쪽팔려갖고 <laughs> 쪽팔려갖고 다른 말은 쪽 안 팔린데 이제 뒤에 알고 보니까 세상에 왜 고소한 맛도 모르고 달콤한 맛도 그 말귀를 못 알아먹고 자꾸 예? 예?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?
달콤한 맛이요? 고소한 맛이요?
예? 고소한 맛이요? 예? 그런 게는 콜라 같은 소리야. 내가 들어도 안 했어. 그 영화 보다가 먹다 죽는 줄 알았어. 그 팝콘을 받았어. 그럼 받고 그러면 또 이제 그럼 들고 더 그대로 가야지 좀. <laughs> 여자 여기 앉아야 되는 것이지 저쪽에 앉아야 되는 건데 시간이 안 된 거야. 한 시간이나 여유가 있었어. 거짓.
1시간?
너무 긴장돼갖고 그거 빨리 간 거야. 아유 나 쪽팔려갖고 내가. 그럼 팝콘 들고 어디로 갔거나 하고 어디 앉아야 거나. 우리는 또 무조건 그냥 거기 들어가려고 했어. 들어가려는 게는 아, 안 된대. 그 영화 시간 안 됐은 게 이거 열어줘야 한대. 그래서 여기 앉았어도 돼요. 그러니까는 앉았어도 된대. 아, 근데 누가 찰랑찰랑 오대는 박막례 할머니요. 그래서 내가 예. 아, 그 사람한테 물어나 볼 것인데. 아, 나 저도 한자 영화 보러 왔습니다.
와, 진짜?
아, 그 사람은 딴 데로 전화, 그 사람은 아니까 그냥 팝콘 시켜갖고 그냥 어디 들어가 버리더라고. 우리만 남겨놓고. 근데 거기가 사람이 옥성수 있으면 그 팝콘 산데 우리가 보면 아, 저렇게 상갑이다. 그런데 아무도 없어. 8관으로 가더라. 8관이 8층인 거야. 무슨 거야. 저거 들어가는 거야. 그냥 그러고 이제 찾아갔어 이제. 이거 문에가 다 써졌더만. 아, 영화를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이제. 그랬더니 영화 우리 잘 못 온 거야. 그래서 돈 줬으니까 하기는 하겠지. 그러고 이제 진짜 8관을 찾아갔다. 그 자리에 들어가고 이제 핸드폰 켜갖고 이제 맨 앞에서 네 번째 줄 5, 6, 7 그렇게 이제 쭉 있더라고. 그 꼬부랑 그릇이 그거 그냥 이거도 그냥 똑같이 대박 그냥 그러고 막 핸드폰 뒤에갖고 그냥 그러고 막 본 거야. 영화가 이제 시작했다. 아, 보다 보면은 우리 순이 보고 있어야 영화가. 그렇게 열심히 체크하고 왔는데 대박이더라. 근데 그 팝콘도 이제 쪼꼬나가 사니까 서로 양본이라고 못 먹는 거야. 영화 볼 때는 막 우리가 이만한 그 바구니 큰 거 있더만, 그 저기 컵 있더만, 그걸 우리 막 두 개씩 사고 들어갔었거든. 그거 많이 먹고 막 콜라도 큰 거 샀거든. 그 조그마한 사갖고 처음에는 순이 달랑달랑 주워 먹었어 이제. 먹었는데 반만 내려가지라고. 이제 그때부터 눈치 보는 거야, 눈치. <laughs> 세 사람이 어? 이제 그러면 굴어가니까 눈치 보지라고. 그럼 못 다 먹었어. 영화 하는 1시간 전부터 먹어갖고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다. 뭐 개나 사람이나 보고 듣고 훈련을 해야 되겠더라. 훈련이 중요해. 할머니 엄마 아빠 할머니 데리고 가면 그 팝콘 산 것도 이렇게 가르쳐주고 해야지. 엄마 여기 앉아서 사갖고 올게. 안 돼. 데리고 와서 같이 이러고 보고. 나는 그 유라가 그 우리가 커피숍에 가면 요즘은 막 그냥 저기로 막 하잖아. 기계로 하잖아. 그것도 유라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할머니 이것 찍고 이것 찍는데 머리에 한 개도 안 들어가 머리에는. 아니 달콤한 맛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.
어니언 맛이라고 있어.
또 어니언 맛은 뭔 맛이야? 그 말에서 큰일 날 뻔했네 또.
양파 맛.
진짜 큰 경험했다. 진짜 한자도 한번 가보고 해봐야 되겠어. 나는 무조건 그냥 달콤하냐. 이제 그 사람도 말하면 이제 말 말하면 내가 이제 알아먹어 이제. 그 콜라를 시켰어야 되는데.